저는 지금부터 레인보우 기지에 시크릿을 들고 공개 서버에서 30분을 버텨볼 겁니다. 레인보우 기지의 시크릿이라 어그로가 엄청나게 끌리는데요. 엄청난 방법들로 공개 서버에서 살아남는 도넛을 볼 수 있으니 구독, 좋아요 누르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여러분들 드디어 올 곳이 왔습니다. 이제 15환생도 생겼고 무기도 이제 새로 꼈고, 그리고 지금 이제 시끄러워. 지금 이제 레인보우 기지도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한번 드디어 한번 실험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거 지금 환생 생긴다고 해가지고 이거 기다리려고 여태까지 못하고 있었거든요. 바로 레인보우 기지를 들고 공개 서버에 가서 사람들 반응도 좀 보고요. 그리고 이제 시크릿을 제가 몇 개 가져가서 이걸 한번 방어를 해보는 그런 것도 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레인보우 기지를 들고 만약에 공개 서버에 가게 되면은 어떤 반응들이 나올지 한번 보러 가시죠. 공개 서버를 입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공개 서버 입장. 자, 지금 이제 이 계정에는 친구 추가를 따로 안 받기 때문에 거의 이제 친구 추가 안 돼 있는 분들밖에 없을 거예요. 네, 지금 이제 보시면은 친구 추가 안 돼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아, 바로 <laughs> 밍님이라고 알아보시네요. 채팅, 아, 음성으로 얘기하시는데?
하지 마세요. 밍님 제발.
<laughs>
진짜? 한번 보죠.
인사 한번 해봅시다.
진짜. 마이크 켜주세요.
안녕하세요.
진짜 맞네.
<laughs> 아니, 뭐야. 아니, 뭐지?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연어초밥 진정해, 진정해. 친구들이랑 있어요?
내 친구 한 명이랑 있어요. 저 영상 많이 봐요.
아, 감사합니다.
저 진짜 밍 영상 저 진짜 겁나 많이 봐요.
지금 이거 녹화 중이거든요?
네.
지금 친구랑 뭐 하고 있어요?
내 친구랑 로블 하고 있어요.
아, 로블 하고 있어요? 아, 친구랑 브레인롯 훔치기 하고 있는 거예요?
네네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갑자기 제가 지금 들어온 건가요, 그러면? 뒤에 험블이라는 분은 레인보우 베이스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거 외국인 같죠? 한국 분은 아닌 것 같고. 이번에는 그러면은 아바타를 좀 바꿔갑시다. 세미로 바꿔가지고, 세미 아바타로 이렇게 바꿔서 들어가면은 사람들이 좀 모르지 않을까 싶은데, 네, 일단은, 네, 제 도넛 아바타에서 세미 아바타로 바꿨습니다. 저거 뭐야? 어허, 누구 훔친다! 숑? 하하하하하하. 훔치는 걸 막아버렸구만. 자, 이제 세미 아바타에 레인보우 기지를 딱 했을 때, 지금 멈췄거든요? 자, 천사님, 고양이, 뭐야 이거 뭐죠? 뭐야 이거 사과야? 고양이 캐릭터 갑자기 저한테 칼질을 하더니 <laughs> 물음표 물음표가 나왔습니다. 일단은 제가 원하던 반응이에요. 도넛을 안 끼니까 사람들이 좀 못 알아보거든요. 확실히 이게 캐릭터가 좀 독보적이긴 한가 보다. 일단은 지금 약간 얼떨떨한 그런 반응인 것 같거든요. 다른 서버 가봅시다. 이번엔 자리가 중앙이네요. 이러면은 좀 더 관심이 쏠릴 수도 있겠네요. 혹시 모르니까 제가 이제 admin도 좀 켜놓겠습니다. 이거 아, 여기 앞에 한 명 있네요. 한 명 있네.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이걸로 착! 자, 여기 앞에서 세미인 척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미인 척. 오, 이분 뭐야? 일단은 세미 코스프레를 했을 때 반응이 어떤지 궁금한데요. 케빈님? 이분이 뭔가 지금 약간 관심이 와 하시네. 와. 관심이 조금 쏠린 것 같거든요? 와, 밍 이름이네. 아니, 이거 바코드님은 꽤 많지 않나요? 이거만 보고 밍 이름이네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지, 근데? 와, 무지개다. 밍은 아니겠지. 아, 이제 이런 분들 있고. 대박! 뭐야, 트리피 나왔는데? 트리피? 자, 이러면은 이거 다이아 트리피면은 좀 맛있어 보이는데요?
Trippi troppi troppa trippi troppi troppa. Troppi troppa trippa.
일단은 이거를 걸고, 안돼! 자, 일단은 여기다가 이거 깔고, 자,
Trippi troppi troppa trippa. Trippi troppi trippi troppi troppa trippa. Trippi troppi troppa trippa. Trippi troppi troppa trippa.
일단은
Trippi troppi troppa trippa.
자, 제가 먹었습니다. <laughs> 트리피트로파 일단 먹었고요. 뭐야, 지금 여기도 안돼. <laughs> 냅둘 수 없죠. 못 냅두죠. 저거 아까 그 뭐지, 한정 갤럭시였는데, 네, 못 맞추죠. <laughs> 부계정에는 얘밖에 없네. 아, 한 마리? 한 마리 들고 가는 거 이거 맞나? 형, 나 키보드 도감작 해준다는데 형 이렇게 거지야. 응애, 나 거지 도넛. <laughs> 자, 일단 둘둘둘. 저번에 퓨즈 때 한번 다 쓰고 필요한 것만 쓰고 이랬는데, 아, 얘밖에 안 남았네. 일단은 이거 들고 공속 가서 한번 막아보죠. 얼마나 많은 관심을 줄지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자, 그럼 이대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둘둘둘. 네, 들고 입장했습니다. 둘둘둘 들고 입장을 했고, 자, 여기서 이제 자, 짝 때려주고, 자, 이거 짝 때려주고, 자, 지금 많은 사람들이 몰리고 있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몰리고 있는데, 자, 블랙홀, 블랙홀, 포탑, 포탑, 포탑. 일단은 문 잠갔어요. 후, 다행이다. 자, 일단은, 들었지만 안 됐고요. 지금 보니까 내 위치 바꾸려고 했던 것 같은데 못 바꿨네요, 결국. 자, 굉장히 많은 고통을 받고 있어요. 자, 제가 고통을 계속 드리겠습니다. 일단 고통을 계속 드리는 걸로. 괜찮은 막 그런 기지들이 좀 몇 개 있었네, 주변에. 웬일이래? 또 들어올 것 같긴 하거든요. 뭐야, 이분 왜 함정에 빠졌어요? 3초. 이거 뭐야, 이거? 무빙? 자, 무빙으로 해가지고 바로 그냥 지금 다시 또 들어옵니다, 사람들. 자, 검 안 맞아주고요. 지금 이제 검 피해주고, 자, 한 대 또 때려주고요. 이 사람들 이거 정신을 못 차리는데요. 자, 무빙. 자, 바로 없애요. 이게 터렛이나 이런 거를 좀 잘 없애줘야 되거든요. 터렛이랑 이런 거를 잘 없애줘야 되는데 지금 <laughs> 아니, 이분들 굉장히 고통받고 있네. 자, 일단 이거 나이트 비전 한번 켜고, 자, 무빙. 오케이, 바로 없애주고, 자, 여기서 깔아주고, 자, 한번 쳐주고, 자, 점프 점프, 바로 없애주고, 그 다음에 지금 이분이 계속 고통받고 있거든요. 네, 이분이 <laughs> 계속 지금 나한테 고통받고 있는데 <laughs> 일단은 14초거든요. 14초라서 네, 이거는 이제 슬슬 준비를 좀 해보겠습니다. 문 닫을 준비. 자, 슈루룩! 안녕히 가세요. 잠금. <laughs> 아, 일단은 첫 번째 서버에서는 적당히 버티기에 성공을 했어요. 두 번째 서버 과연 어떻게 될지. 자, 일단 두 번째 서버 와봤는데 지금 일단은 저 칼 들고 있고, 자, 지금 몰렸거든요. 네, 몰렸는데, 자, 여기서 블랙홀 깔고요. 네, 흡수!
아! 잠금. 아, 뭐야, 이거 타워. 아이, 터렛이 굉장히 많네요. 자, 없애고. 안돼. 자, 한번 저 사람 치겠죠? 그러면은 지금. 오케이, 바로 없애고. 안돼. 3명 붙은 것 같은데? 이거 덫 미리 밟아놔요? 덫을 미리 밟아놓고. 지금 어차피 중요한 게 180초라서 아마 뭐 직접 문을 여는 거 아니면 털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블랙홀! <laughs> 아, 이게 블랙홀이 진짜 꿀잼이긴 하다. 그리고 이게 Alien Slap 같은 경우도 생각보다 진짜 재밌긴 해요. 맞으면 이제 바로 저거죠? 뒤에 혹시 또 더 깔려있나? 자, 더 깔아두거든요, 이 사람이. 더 제거하러 바로 가겠습니다. 한 대 쳐주고 덫을 미리 밟아둘게요. <laughs> 덫을 미리 밟아두면 사실 이거 당할 수가 없거든요. 자, 다시 한번 블랙홀 깔고 저는 빠지겠습니다. 슈. 자, 옆에서 또 덫 한번 밟아주고. 굉장히 불쌍하긴 하다. 이거 한번 써볼까요? 자, 또 새로 나온 환생무기죠? 블랙홀 한번 또 맞으세요. <laughs> 자, 일단 센트리들 다 없앱시다. 자, 삐삐삐삐삐 뿔. 이게 범위 공격이라서 예, 굉장히 잘 맞거든요. 자, 지금 이제 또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자, 덫을 일단 다른 사람이 밟았고. 뿔. 아! <laughs> 몇 초 남았죠 이제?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입구에다가 저 깔아주고. 20초 남았네요. 20초면은 저 한번 더 돌릴 수 있거든요. 띠띠띠띠 뿔. 아, 이제 8초? 8초 남았는데 한번 하고. 자, 블랙홀 설치. 자, 그 다음에 기지 잠그면은 아주 깔끔하게 다 막을 수 있습니다. <laughs> 나갔어. 못 뚫죠 이러면. 지금 다 포기하고 나가네 그냥 밖으로.